이번에 빈슨메시프 티클라 300 타프를 사용해보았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가성비가 뛰어나고 방수 기능도 훌륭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설명이 잘 되어 있어 유튜브를 참고하면서 혼자서도 어렵지 않게 치는 법을 익혔어요. 폴대가 조금 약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초시 캠핑에는 충분히 견딜 만한 수준이었고 햇볕과 이슬비를 잘 막아주어서 아주 유용했어요. 특히 아침에 그늘 아래서 아침밥을 즐기는 경험은 정말 좋았답니다. 캠핑 입문자로서 이 제품 덕분에 더 많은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고 초보자에게 딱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더 많은 캠핑에서 함께할 예정입니다. 매드캠프 블랙코팅 타프는 캠핑 초보자부터 베테랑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템이에요. 설치가 간편하고 구성품이 알차서 별도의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블랙코팅 덕분에 자외선 차단이 뛰어나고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시원하게 쉴 수 있답니다. 재질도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양도 예쁜 베이지 컬러라 캠핑 장소에 잘 어울리고 크기도 넉넉해서 가족 단위 캠핑에도 안성맞춤이에요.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동영상 하나로 쉽게 피칭할 수 있다고 하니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정말 가성비 최고인 제품입니다. 다음 캠핑이 기대되는 이유가 생겼어요. 디프 옥스포드 원단 실버 코팅 초경량 신형 캠핑 타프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설치도 간단해서 캠핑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답니다. 옥스포드 원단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버 코팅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 아기와 함께하는 나들이에도 안심이에요. 넉넉한 사이즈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캠핑뿐만 아니라 피크닉이나 낚시에도 최적이에요. 방수 기능까지 갖춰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으니 다양한 날씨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타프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어요.